안녕하세요, 송가인이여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스비에스 트롯대전 백스테이지에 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무대에 첫 회에 참여하게 되어 너무 영광스럽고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시죠? 이번 트롯대전은 단순히 무대를 넘어 새로운 트로트 역사를 쓰는 첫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를 좋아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는 사람의 감정, 인생, 그리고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긴 음악입니다. 그래서 이번 트롯대전이 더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아이돌 음악처럼 젊은 세대와 공감할 수 있는 대중적인 문화로 자리 잡는 것을 보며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 무대에 서기 위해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그리고 이 무대 뒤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속속들이 공개합니다. 백스테이지는 정말 뜨겁습니다. 출연자들의 열정과 긴장감이 공기 중에 가득 차 있어요. 저 역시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죠. 준비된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하려면 마음을 다잡는 루틴이 필요합니다. 사실 저만의 특별한 루틴은 없어요. 그냥 까불다가 무대에 올라가곤 합니다. 그래도 목 상태를 위해 유자차 한 잔은 꼭 마셔요. 유자차의 따뜻함이 목을 부드럽게 해주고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주더라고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지금의 송가인을 만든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 트롯대전에서는 정말 재능 있는 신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귀여운 꼬마들, 그들의 열정과 재능을 보며 트로트의 미래가 얼마나 밝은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아이들에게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세요. 그들의 열정이 언젠가 우리나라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쓸 날이 올 겁니다. 저는 그날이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런 무대에서 그들의 성장을 함께 지켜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요. 이 년 후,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 신곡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 신곡이 많은 사랑을 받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트로트를 좋아하는 여러분 덕분에 제 음악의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걸 알기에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신곡에 담긴 메시지와 감동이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전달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 모두에게 대박이 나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부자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도 느끼셨을지 모르지만 무대 위에서는 단 한 순간도 허투루 지나갈 수 없습니다. 모든 눈빛, 제스처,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무대를 진심으로 대하고 무대 위에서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제 백스테이지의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해볼까요? 사실 이런 무대의 비하인드 스토리는 무대 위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제가 대기실에서 까불고 있을 때 다른 참가자들이 진지하게 무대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 한편으로는 존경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웃음이 나기도 해요. 긴장감 속에서도 서로를 응원하며 만들어가는 이 분위기가 바로 트로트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대 뒤에서의 웃음과 눈물이 모여 무대 위에서 하나의 예술이 되는 거죠. 또한 이번 트롯대전에서는 특별한 만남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를 준비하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조언과 격려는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의 제 음악 인생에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출연한 후배 가수들 역시 대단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열정을 보며 저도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교류와 배움이야말로 트로트가 가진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과 아낌없는 응원 덕분입니다. 이번 트롯대전은 단순히 하나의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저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자 제 인생에 있어 커다란 전환점이 된 무대였습니다. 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설렘과 긴장, 그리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있었기에 이러한 감정들을 극복하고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노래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트로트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후로는 제 자신을 더 열심히 가꾸고 음악에 진심을 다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사람들의 추억과 감정을 담아내는 특별한 매개체입니다. 이 소중한 음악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큰 행복이자 축복입니다. 그래서 매 무대마다 제 모든 진심을 담아 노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번 트롯대전을 통해 저 송가인이 무대에서 전달하고자 했던 감정과 메시지가 여러분께 잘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무대를 준비하면서 때로는 힘들고 지치는 순간도 있었지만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따뜻한 메시지와 박수 소리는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제 마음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트롯대전이 끝났다고 해서 저의 여정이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라 생각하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하고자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 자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트로트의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 장르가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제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이자 제가 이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오늘의 송가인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가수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감사는 더 좋은 노래와 진심 어린 무대로 보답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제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저 송가인을 응원하는 마음 그대로 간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일상에도 항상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다가갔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은 이제 막 시작됐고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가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행복과 성공으로 가득 찼길 기원합니다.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